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스바냐, 스바냐 삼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스바냐 삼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구약성경 제가 가진 책 천삼백팔 쪽 전후에 있습니다. 생명의 삶 본문입니다. 스바냐 삼 장 일 절로 팔 절 찾으셨으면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받들어 읽기를 시작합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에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아멘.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온라인으로 또 현장에 나와 함께 기도하는 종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삼 장 일 절로 팔 절 함께 교독하신 말씀 가지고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계시거늘 이라는 제목, 오늘 읽었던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그렇게 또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스바냐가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징계, 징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주변 나라들, 열강과 열방에 대한 심판도 말씀하고 있다고 어제까지 말씀드렸죠.
다시 이제 스바냐의 눈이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을 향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예루살렘의 어떤 실태, 그들의 믿음의 상태가 어떤지를 보면서 하나님의 멸망을 선포하시죠. 하시죠. 하죠. 먼저 일 절부터 오 절 전반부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범죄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예루살렘의 비참한 영적 상태를 묘사하고요. 예루살렘 거민들이 하지 않은 것들을 열거하지요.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일 절, 패역하고 더럽다, 그리고 포악했다. 뭐 이런 단어로 지금 예루살렘 남유다의 상황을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지 않은 일들 있죠. 삼 장 이 절, 그가 뭐예요? 예루, 명령을 듣지 아니했고요. 교훈을 받지 아니했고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했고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했다. 지난 주일날 참 목자의 역할을 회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제가 말씀하면서 결국 당시에 목자로 세워진 자들이 하지 아니했던 것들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돌보지 아니했고 싸매지 아니했고 고치지 아니했고 강하게 하지 아니했고 등등등등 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그렇죠. 해야 될 걸 안 하는 것도 범죄지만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것도 범죄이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뭘 나쁜 짓을 안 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하라고 하시는 것들을 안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죠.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선을 베풀라고 하셨어요? 구제하라고 하셨어요? 복음 전하라고 하셨어요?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하시는 것들을 안 하는 것은 죄라고 잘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안 하는 거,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그냥 하는 게 범죄 정도로만 생각하는 것이 이 세상의 잣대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들이 패역했어요. 더럽고 포악했어요. 뿐만 아니라 하지 말아야 될 것들, 해야 될 걸 하지 않은 게 듣지 않았어요. 받지 않았어요. 의뢰하지 않았고 나아가지 않았어요. 그러니 예루살렘을, 유다와 남유다인 예루살렘을 거룩한 성이라고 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루살렘이란 말은 히에론, 샬롬의 합성어예요. 그 히에론은 도성, 시티, 샬렘은 평화, City of Peace, 그죠? 평화의 도성, 평화의 도시예요. 물론 전쟁이 없으면 평화입니까? 그런 게 아니죠. 여기 그들은 패역했어요. 더러웠어요. 포악했어요. 그리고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받지 않았고 의뢰하지 않았고 나아가지 않았어요. 이런 일들을 보면 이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할 수 없었던 상황이라는 거지요.
백성들은 수탈해서 자기 배만 불렸고 종교 지도자들은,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제 역할을 전혀 감당하지 못하고 경솔하고 간사하며 성전을 더럽히고 율법을 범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삼 절 사 절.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각계각층의 그룹들이 하나님 앞에서 감당해야 될 역할들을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잖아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하지 말아야 되는 일은 진짜 안 하고 있습니까? 하지 말아야 되는데 안 보이는 데서 속된 말로 뭐 뒷전에서 하고 있는 일들은 없으십니까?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보면 당시 스바냐 시대의 예루살렘이나 오늘 이천이십삼 년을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 우리가 정말로 뭐 좋아하는 이 대전 유성의 거룩한 땅인 이곳에, 아니 자운교회에 몸담고 있는 우리도 혹시 거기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벗어나지 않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 하시지 않습니까? 이 정도 상황이니까 이후에 지금 스바냐가 활동하던 시대가 남유다의 누구요? 요시야 왕. 요시야 왕은 우리가 흔히 요시야 뒤에는 뭐가 붙어요? 종교개혁이란 말이 붙어요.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했던 왕이에요. 종교개혁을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를 하나님이 바벨론이란 나라에 넘겨주겠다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요시야 한 사람이 개혁은 했지만 그러나 그 공동체와 사회가 전체적으로 다 바뀌지는 않았기 때문이죠. 이런 일들 있었어요. 그런데 스바냐가 이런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서 그 유다를 떠나지 않으시고 그들 가운데에 계시겠다고, 불의를 행치 않으시겠다고, 매일 아침마다 공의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비춰주시겠다고 선포하는 내용이에요. 이 심판과 또 부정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자비 아닙니까? 오 절 전반절 보세요. 그 가운데에 계시는 여호와는 어떠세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는 우리의 여호와세요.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뭐 하세요? 공의를 비춰주시는 분이세요. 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불의한 자는 수치를 그렇게 하거늘 하나님은 그렇게 변함이 없으세요. 시종여일하세요. 한결같으세요. 그렇게 하시거늘 불의한 유다는 수치조차도 알지 못한다라고 안타까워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게 인간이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항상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이고 인간은 항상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존재 아닙니까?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고 불의를 행치 않으시고 매일 아침마다 공의를 비추신 하나님. 예레미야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아침마다 아침마다 날마다 날마다 새벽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라고 예레미야가 애가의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지난밤에 죽었어도 골몇 번 더 죽었어야 되는 사람들 아닙니까? 어제 하루로 우리 인생을 마감했어도 전혀 불평불만할 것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 그 여호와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따라 순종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들의 현실조차도 부끄러워하는 모습이라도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남유다는 수치도 알지 못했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감증을 느끼면 죄에 대해서도 무감각해지고 문제가 뭔지도 모르면 그것만큼 답이 없는 노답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결국 하나님이 유다를 바벨론에 넘기시겠다는 그런 결정을 하시죠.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의 영, 백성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인 본질에서 떠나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교회 역시 교회된 뭐 우리 제 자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자운교회 공동체는 보이는 교회이지만 우리가 교회이지 않습니까? 교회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서지 않으면 파괴될 수 있음을 기억하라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계시거늘 너희는 어찌 그 모양이냐, 그 말씀 아닙니까? 후반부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다른 나라를 심판하시고 멸망시키시는 그런 샘플을 보이셨어요. 본보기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정신 차리지 못한다는 내용이 후반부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이전에도 여러 다른 나라들을 멸망시키셨어요. 또 망대를 파괴하고 거리를 비우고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으로 황폐하게 만드셨다고 육 절에 말씀하시죠. 육 절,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했어요. 하셨어요. 하나님이 본보기를 보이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거 봤으면 아하, 우리도 까딱 잘못하다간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조심해야 되는구나, 아, 깨어 경성하자. 그렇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이스라엘처럼 특별 대우를 받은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영적 이스라엘로 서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주셨습니까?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오래 참고 계십니까? 그런데 그 사실을 모르는 거죠. 이방들을 향해서는 심판하시고 그런 본을 보이셨어요. 다른 신 섬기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교훈을 버리고 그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고 또 그래, 그렇게 살면 이스라엘이 혹시 죄를 범해도 형벌은 내리시겠지만 그 땅에서 하나님 쫓아내지 않으시겠다는 약속도 주셨잖아요. 칠 절 전반절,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긴 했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아, 그 약간 뭐 범죄해도 하나님이 그 정도까지도 참아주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본토를 떠나지 않겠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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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근데 뭐 근대사에도 보면 이스라엘 결국 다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유리하지 않습니까? 방황하고 어? 나라 없는 민족으로 다 방황하다가 천구백사십팔 년인가요? 여러분 뭐 전쟁사 가르치시고 전쟁 역사 아시는 분, 결국 우리나라하고 해방하고 광복하는 시기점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건국해서 지금 이스라엘 땅에 와서 살다가 원래 살던 팔레스타인을 쫓아내고 선 긋고 하다가 지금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유리하고 방황하는 일 허락하지 않겠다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고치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니까 결국 그런 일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끝내 거역하고 모든 행위를 더럽게 했기에 결국 그들을 쫓아내셨다고 말하죠. 칠 절 하반절, 그렇게 했지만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했다. 남유다를 다른 나라들과 함께 묶어서 한꺼번에 심판하신다고 팔 절에도 말씀하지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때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여기까지는 안 가야 되는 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이 아침 경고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말씀이 주어질 때 귀 기울여 듣고 즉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이 지금도 하나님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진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런데 귀 기울이지 않고 외면하고 어리석은 자기 길로 가고 고집스럽게 계속해서 그렇게 가고 수치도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이는 성도가 되시고, 하나님 더 가까이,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말씀에 더 열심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는, 특별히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에 계시며 불의를 행치 않으시고 매일 아침마다 공의를 비추시는 그 주님, 내 아버지, 우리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시는 오늘 복되고 거룩한 한 날, 저와 여러분 우리의 평생의 삶이 되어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기록하여 주신 것은 우리들도 동일한 성향이 있어 이스라엘처럼 그렇게 살다가 자기 고집대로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포악하고 행악하며 또 패역하고 더럽고 그렇게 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똑같은 우울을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도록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타산지석이 되어, 아하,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정신 차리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자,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즐겨 주님을 따르자, 계속해서 주님의 그 은혜와 긍휼과 자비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신뢰하며 나가자고 결단하며 다짐하는 우리 자운교회의 모든 믿음의 백성들, 지금 이 새벽에도 온라인으로 몸이 불편하나 형편과 처지가 어려워 나오진 못하지만 그곳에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의 영적인 가족들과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통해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달려나와 기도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거리는 멀지만 멀리서 달려나와 새벽을 깨우는 종들, 지휘관으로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그 부대와 내가 가야 될 곳과 장병들을 맡기며 달려나와 기도하는 대대장으로 나갈 분들, 여단장으로 나갈 분들, 그분들도 달려나와 새벽에 기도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부대를 복주시고 저들의 지휘관의 자리를 영광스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저들을 높이 올리셔서 군 복음화와 군선교에 계속해서 들어쓰시고 하나님이 원하실 때까지 높이 올리시는 그런 이 땅의 군대의 믿음의 지휘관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중에 있고 계속 오랜 동안 투병 중에 있고 일어나지 못하고 안타까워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주님 붙잡으시고 중보의 기도의 제목을 낸 종들 한 명 한 명들 우리가 부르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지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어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고마우신 주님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